자, 224번 문제 풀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부터 보시면요. Since I came to the United States 10 years ago가 돼서 10년 전에 내가 미국에 온 이래로, 네, 자꾸 말씀드리지만, 네, since절이 나오면, since절은 주어가 나오고 과거 시제가 나오죠. 과거에 뭐뭐뭐뭐한 이래로, 지금까지 쭉이란 뜻이기 때문에 주절은 주어를 쓰시고 현재 완료를 쓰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현재 완료하고 쿵짝이 맞는 거는 since절이 현재 완료하고 쿵짝이 잘 맞는다고 말씀을 드렸고요. 문장에서 뭐뭐하는 동안이라는 계속적 용법을 나타내는 전치사 for이나 during도, during이 들어간 문장도 뒤에 뭐 기간을 나타내는 명사가 나오고 주어가 나오고 현재 완료가 또 나오죠. 요렇게 두 가지가 제일 현재 완료랑 쿵짝을 제일 잘 맞출 수 있는 세 가지가 됩니다. 여기 현재 완료. 반면에 여러분 아시다시피 when절이 나오거나 when절에서는 뭐한다? 현재 완료 시제를 쓸 수가 없죠. 네, when절은 딱 어느 할 때, 그 때를 나타내기 때문에 when절은 현재나 과거나 미래를 쓰지 완료 시제를 when절에 쓸 수가 없다. 아울러 뭐 last year, 작년이라는 뜻이나 뭐뭐 ago 몇 년 전이라는 명백한 과거를 나타내는 문장에서도 역시 현재 완료를 쓸 수가 없는 거죠. 요렇게 보셔야 돼요. 현재 완료, 과거, 명백한 과거 사실, yesterday, 어제, 10년 전, 작년, 명백한 과거를 나타내는 문장에서는 현재 완료를 쓸 수 없다. 현재 완료는 기간을 나타낸다. 위에 보시다시피 뭐뭐하는 동안, 기간, 기간. 네, 현재 완료는 기간 시제라고 표현을 해요. 그래서 현재 완료는 과거에 일어난 일이 지금까지 기간, 어떤 기간을 두고 오잖아요. 그래서 얘를 기간 시제라고 이름을 붙이게 된다라는 겁니다. 됐죠? 네, 두 번째로 넘어갑니다. 두 번째 보시면요. They have to come to demand. 그들은 요구하게 되었다. That 이하라고. 네, demand라는 동사가 나오거나 요구하다, 주장하다, insist, suggest, 제안하다, require. 네, 요렇게 요구나 제안이자 요청을 나타내는 동사가 나오고 that절이 나오면 아시다시피 주어가 나오고 should가 생략이 된다. 그래서 뒤에는 뭐만 나온다? 동사의 원형만 나온다 라는 사실을 볼 수가 있겠죠. 주어가 나오고 should 생략됩니다. 그래서 동사 원형이 나와서 뭐뭐를 해야만 한다. 이 동사 원형을 해야만 한다라고 제안한다. 동사 원형을 해야만 한다라고 주장한다. 명령한다. 이런 단어 뜻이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까지 정리해 주시고요. 넘어가도록 할게요. 그래서 그들은 요구하게 되었는데요. that 이하라고 요구했어요. endless가 돼서 끊임없는 양의 음식이 항상 이용 가능해야만 한다라고 요구를 했겠죠. 그래서 이 자리에는 should가 생략돼 있기 때문에 be동사라는 동사의 원형을 쓰고 available 이렇게 쓰게 되는 거예요. 예, 뒤에 요구나 요청이나 제안이자 명령을 나타내는 동사가 나오면 뒤에 that절이 생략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Should be가 됩니다. 동사 원형. 여기까지 정리해 주시고요. 3번은 조금 중요합니다. 예, 여기까지 보시면 3번은 아시다시피 however 나왔고요. 자, 갑니다. 총 정리해 드립니다. 도치구문의 모든 것. 도치구문은 문장의 주어와 동사의 순서가 바뀌는 거를 문장을 우린 도치구문이라고 얘기를 하죠. 도치구문은 뭐 한다? 의문문으로 바꿔라. 의문문으로 만들어라. 그럼 도치구문은 언제 일어납니까? 라고 얘기하면 형용사가 문장 맨 앞에 갈 때, 형용사가 문장 맨 앞에 갈 때, 부사구, 전치사 플러스 명사가 문장 맨 앞에 갈 때, 부정어구, 여기 세 개야가 문장 맨 앞으로 가면 문장은 도치구문이 된다. 첫 번째 유형 알려드렸었어요. The car was made in Korea. 그 차는 한국에서 만들어졌다. 도치 어떻게 가죠? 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를 앞으로 뺍니다. Made in Korea. 뒷문장이 의문문으로 바꿔 was the car 이런 문장이 되겠죠. In Korea는 안 가도 되고 상관없고요. 전치사 플러스 명사는 부사구기 때문에 어차피 문장 성분에 포함이 안 되기 때문에 앞으로 빼나 뒤로 빼나 뒤에 갖다 놓으나 상관은 없고요. 두 번째 부사구는 뭐 아시다시피 전치사 플러스 명사고 부정어구만 좀 다뤄드릴게요. 부정어구는 아시다시피 not이 있어요. never이 있어요. 결코 뭐뭐 않다. 여러분 아시다시피 이제부터 나오는 게 rarely 거의 뭐뭐 않다, seldom 거의 뭐뭐 않다, scarcely 거의 뭐뭐 않다, hardly 거의 뭐뭐 않다, barely 거의 뭐뭐 않다. 예, 요게 전부 다 부정어구거든요. 예, 부정어구도 마찬가지로 그죠?
문장 맨 앞에 가면 뒷문장은 주어와 동사가 바뀌는 의문문으로 바꿔야 된다. 그래서 문장의 뭐 가령 예를 형태를 들면 rarely라고 쓰시고 현재 완료를 뒤에 의문문으로 때려봐요. 그럼 이렇게 되죠. Have I 뭐 been in Korea? 난 한국에 거의 있어 본 적이 없다. 뭐 이런 식으로 문장을 쓰게 되면 뒤에가 이렇게 의문문으로 바뀌게 돼요. 원래 문장은 I have rarely been in Korea가 되겠죠. 그래서 뒤에 seldom이 앞에 나왔으니까 have I seen 이라고 의문문 같은 도치 구문을 쓰는 게 틀린 구문이 아니게 됩니다. 그래서 정답 3번은 맞고요. 여기까지 정리해 주세요. 됐죠? 지우도록 하겠습니다. 4번은요. In my country에서 piling 하면 모든 것을 pile이 뭐야? 쌓다라는 뜻이거든요. A plate, 하나의 접시 위에다가 모든 것을 쌓아간다는 것과 그리고 주는 것은 little thought. 4번에 사실상 더 중요한 거는 little 다음에 뒤에가 셀 수 없는 명사가 나오면요. 자꾸 명심하는데 거의 뭐뭐 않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little thought 하면 생각을 안 하는 거예요. 어느 쪽에 생각을 주지 않냐면요. 네가 먹고 있는 쪽에다가 생각을 주지 않는다라는 말이 참 영어식 표현이거든요. 네가 막 뭘 먹고 있는데 먹고 있는 데다가 생각을 네가 거의 안 줘. 즉 네가 먹고 있는데 관심을 안 갖는 거야. 그치? 예. 신경을 쓰지 않는다는 뜻이 되는 거야. 그래서 숙어적인 표현 하나 밑에 쓸까요? Give little thought to 명사. 그래서 명사에 신경을 쓰지 않는다. 거의 신경 쓰지 않는다. 이게 그냥 숙어적인 뜻이야. 재밌죠? 영어식 표현이. 는 uncivilized가 돼서 civilized는 문명화된이라는 뜻이에요. uncivilized는 무례한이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무례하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piling, 음식을 큰 접시 위에 쌓아놓고 여기에다가 아무런 생각도 안 하고 그냥 있는 거는 되게 무례하다고. 네, 이렇게 표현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give가 동명사 giving으로 바뀌어야 되는 자리죠. 정답은 4번이고요. 5번에는 learn 다음에는 네, to부정사 쓴 거예요. 그 다음에 and 다음에 eat 동사 원형만 썼죠? 그냥 eat라는 동사 원형을 써서 여기 앞에 to가 생략되어 있는 거고요. to부정사의 병렬 구조일 때는 뒤에가 to가 거의 대부분 생략됩니다. 그냥 동사의 원형만 쓰게 됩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learn 말고도 뭐 있죠? want, hope, wish, decide 이런 단어들이 있잖아요. learn까지 집어넣으면 뒤에는 to부정사가 나온다. 됐죠? 여기까지 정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